Baby, I want you to know.
제가 아까 리스폰 해가지고 본 집이 있는데 거의 다 왔거든요. 거기 레이드하러 갑니다 지금. 아, 다 왔네요. 여긴데 아까 죽어서 오는 길에 들어봤는데 안에서 제작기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포탑이 있을 거라고 예상하고 꼼꼼하게 준비해서 가보겠습니다. 출발할게요. 들리십니까? 저 문 속의 소리가 요동칩니다. 저 기계 소리가 하! 작업 시작합니다. 대문부터 부술게요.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다섯 발, 여섯 발. 열려라 꿀맛집! 아, 문이 한 개 더 있네. 그럼 나머지 한 개도 마저 부술게요. 이중문이었네. 마지막 발이에요. 일단 문은 부쉈어요. 아이고. 일단 문을 부쉈으니까 안쪽 한번 구도 좀 보러 갈게요. 그래야 뭐 어떻게 하든 각을 잴 테니까 안쪽 좀 보겠습니다. 되게 <laughs> 단순한데요? 너무 단순한데? 이거 금방 뚫습니다. 먼저 들어가서 대충 뭐 얼마나 화력이 센지 체크 좀 할게요. 오오오오오오, 그거 있는 것 같은데? 그 마지막에 보니까 화력이 갑자기 세졌거든요. 화력이. 그러니까 그거예요. 포탑 사거리를 장거리 몇 개 해놓고 단거리 몇 개 해놓은 거예요 지금. 이거는 꼼수가 좀 필요할 것 같네요. 지금은 일단은 배를 길게 만들어서 동굴 안에 쑥 넣을 거예요. 쑥 넣은 다음에 뭐 걸로 지나가지나도 보고 또 겸사겸사 포탑 시야도 막을 겸 길게 만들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배는 다 만들었고요. 한번 몰고 가가지고 제 동굴 안에 쑥 넣어볼게요. 이러면은 아마 이 집벽이 포탑 시야를 막아줘가지고 좀 덜 맞을 거예요. 예상으로. 일단 왼쪽 막혀진 건가? 막혀졌네요. 네, 조금만 더 욕심내가지고 저기 오른쪽 것도 막기 위해서 가운데로 한번 조금 살짝 몰아봅니다. 오케이. 아! 일단 트리케 두 마리 테이밍 중이고요. 둘 다 고렙이긴 한데 체력 스탯이 낮아가지고 렙업을 시킨 후에 총알 몸빵을 해서 총알 빼고 터렛 부셔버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뗏목을 왜 가운데에 놓고 트리케를 taming했는지 잘 봐요. 트리케 체력 안 달죠? 트리케 체력 안 다는데 총알도 빠지고 지금 렉스종 비료도 계속 빠지고 있죠. 보트 이렇게 <clears throat> 보트래. 이런 해안 동굴집 있잖아요. 동굴집에서는 보트 갖다 대고 뒤에서 공룡 타고, 트리케가 가장 잘 적당하더라고요. 하여튼 공룡 타고 보트 뒤에 저렇게 짱 박혀 있으면은 총알 다 빠져요. 게이득 개꿀팁. 체크하세요. 체크 체크. 일단 포탑이 총알이 다 빠진 것 같고요. 식물 터렛은 비료를 다 써가지고 소멸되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안전하게 갈게요. 일단 앞으로 가볼게요. 포탑이 있네요. 포탑이 있는데 이건 설계를 좀 잘못한 것 같아요. 포탑 사거리가 안 닿는데 저기 놓는 이유가 없어요. 자, 일단은 수확 시간입니다. 친구야, 잘 먹을게. 고마워. 레이드는 스피드가 생명이지. 오오오, 잠깐, 오오오. 오, 다행이다. 와. 자, 여기도 부숴주고. 와우, 역시 동굴집은 안 좋아요.
물철제 hi 개꿀. 다시는 집을 못 짓게 다 부숴버려야지. Nice. 뭐 있네? 발전기인가? 개꿀. 여기도 부숴주고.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괜찮겠지? 예! 아, shit! Nice. 자, 감옥을 지어주고 손님을 맞이할 준비를 합니다. 일로와. 여기 들어가 있어. 수갑을 배우고요. 만들고 몸을 열어서 돌 넣어줘야 돼요. 그리고 수갑 채우고. 개꿀. 자, 그리고 이 동굴 친구가 언젠가 감옥에서 탈출해가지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을 때 볼 수 있도록 메시지를 남기도록 할게요. 자, 이제 동굴 친구가 나중에 왔을 때 편지를 쉽게 볼 수 있도록 여기다가 토대 설치하고 그 위에 상자를 설치하고 안에다가 쪽지를 넣어 놓을 거예요. 뭐야 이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얘 뭐야? 뭔데 이거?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Hey everyone, welcome.
Welcome to the MFY Music, the best free electronic dance music every day.
This is the MFY Music Podcast.
You're driving me wild, wild, wild. You're driving me wild, wild, wild. You drive me wild.